우리는 살다가 보면 주로 이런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진작에 뭐뭐 할 걸. 이런 후회를 할 때가 정말로 많습니다. 진작에 뭐뭐 할 걸. 이렇게 말할 때는 과거에 내가 그렇게 했다면 현재에 지금 더 좋은 것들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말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한치 앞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삶의 오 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상하면서 모든 것을 선택하며 사는 것은 어쩌면 불가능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버릇처럼 아쉬운 마음에 뭐뭐 할 걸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의 선택으로 나중을 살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나중에 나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선택 가운데 신중하게 잘 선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나중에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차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이 땅에서 삶을 돌아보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회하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또 우리는 후회하기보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믿음으로 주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맡겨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 중에서 이 큰 아들의 삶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돌아온 탕자, 즉 이 작은 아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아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평가하고 있나요? 이 작은 아들에 대해서 불효자라고 평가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정말로 극적인 삶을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이 독차지한 복 받은 사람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과정은 비록 잘못되었을지 모르나 그 결과는 정말로 아버지의 마음에 참된 기쁨을 안겨준 아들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로 여겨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 돌아온 탕자의 이 마지막 이야기를 장식하고 있는 이 큰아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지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큰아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작은 동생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다는 소문이 온 동네에 파다하게 퍼지면서 온 동네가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큰아들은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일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이상한 것은 집으로 돌아오면 돌아올수록 그 시끄러운 소리, 풍악을 울리고 또 사람들이 춤추면서 즐거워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리들을 조합해보고 눈에 보이는 그런 광경들을 조합해보면 지금 이 큰아들의 집에는 엄청나게 큰 잔치가 열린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큰아들인 자기는 이 잔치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는데 자신만 쏙 빼놓고 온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축하하고 또 잔치를 벌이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며 이 아이, 이 큰아들은 너무나도 당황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상하게 여긴 이 큰아들이 집에 있는 종을 불러다가 도대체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인지 자초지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상황은 지금 큰아들은 온종일 밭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여서 온몸이 땀에 범벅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씻고 좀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그 마음밖에 없던 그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종을 불러다가 도대체 이 상황이 어찌된 영문인지 묻기 시작하였는데 그 종에서, 종에게 들려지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로 이 아들은 기가 차서 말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 종이 말하기를 주인의 아들이, 집 나간 아들이 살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그 주인이 그 모습을 보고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온 동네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지금 저렇게 온 동네 사람들이 기뻐하며 잔치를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그 상황 보고를 정확하게 해주었습니다. 아버지 유산을 미리 받아갔던 동생이 빈 털터리가 되어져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그렇게 불쌍한 모습을 하고 돌아왔는데 아버지는 그 무례하게 그 유산을 요구하고 또 그렇게 재산을 받아서 집을 나가버린 그 동생을 나무라지도 않으시고 오히려 그 동생의 살아옴을 기뻐하며 반갑게 맞이하시고 뛸 듯이 기뻐하며 평소에 사람들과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온 동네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집안 축제가 이 동네 축제가 되어지도록 만들어버린 이러한 상황을 이 큰아들은 도무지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처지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큰아들은 기가 막혀서 말이 나오지 않았을 뿐 아니라 원인 모를 분노가 이 큰아들의 머리 끝까지 차오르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돌아온 이 아들을 축하하며 기뻐하고 있을 때 큰아들만큼은 그 집으로 들어가서 그 잔치에 정말 기쁨으로 참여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큰아들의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원망스러운 상태입니다. 미움이 가득 찬 그런 상태입니다. 저 사람은 왜 여기 와서 내 동생이 돌아왔는 것을 저렇게 기뻐하는가? 이러한 시시건건 모든 것이 다 불만이고 모든 것이 다 불평되어지는 그런 상황에 이 큰아들이 놓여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 뭐가 좋다고 송아지 잡고 저 난리를 피우고 있는지 도무지 이 아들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아버지에게 가서 원망의 소리를, 소리를 막 쏟아내고 싶었습니다. 또 동생에게 가서는 이렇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네가 도대체 무슨 염치로 무슨 낯짝으로 여기 다시 돌아왔느냐? 네가 우리 집을 짐을 싸서 나갈 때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서 그렇게 저 문을 나갈 때 그때 우리 가족과 너와의 관계는 끝이 났다. 도대체 너는 무슨 생각으로 여기, 여기 돌아왔는가? 이렇게 따져 묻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강한 어조로 여기는 네가 있을 곳이 아니라고 말하며 여기서 당장 나가서 네가 굶어 죽든지 얼어 죽든지 네가 알아서 하라고 등 떠밀어 내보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장에라도 집에서 흥겹게 춤추고 이야기하고 웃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을 집에서 쫓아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잔치를 한순간에 얼음장같이 차갑게 만들고 싶은 마음이 큰아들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큰아들이 집에 와서도 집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여전히 화가 난 상태로, 분노하는 상태로 집 밖에 서 있다는 이야기를 이 아버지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버지가 모든 사람들이 즐겁게 춤추고 이야기하고 잔치를 즐기고 있는 동안에 그 집 밖에 혼자 홀로 분노를 삭히고 있는 그 큰아들을 찾아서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지금 열리고 있는 저 기쁨이 넘치고 정말 그 사람들의 그 흥이 돋우어져 있는 저 잔치로 이 아들을 데리고 들어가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아버지가 나간 것이 큰아들에게 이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를 보자마자 마음속에 삭히고 있던 그런 분노들을 쏟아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아버지에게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없이, 어김이 없이 일하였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한 나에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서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버지? 저는요, 정말로 잠도 안 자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또 아버지가 시키시는 일이라면 물부 가리지 않고 반드시 그 일을 이루어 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저를 어떻게 이렇게 실망시키시나요? 아버지 재산을 수년 동안이나 창녀와 방탕한 생활로 다 탕진해버리고 날려버린 저 가문의 수치가 된 저 녀석을 위해서 뭐가 좋다고 그 값비싸고 살찐 송아지씩이나 잡아가면서 동네 사람들을 다 불러놓고 이렇게 잔치를 열고 계십니까? 아버지는 속도 없으세요? 저는 이 상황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 이게 상식적인 행동입니까? 오히려 저 녀석을 혼내셨어야죠. 그리고 저 녀석을 내치셨어야죠. 이것이 상식적인 행동이 아닙니까? 아버지, 저는 도무지 아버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며 큰아들이 그 아버지에게 그동안 자신이 서운했던 이야기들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큰아들의 말을 가만히 듣고서 드디어 입을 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아들을 부르면서 하신 말씀은, 첫째야, 네 말이 다 맞아. 그런데 이 아비의 말도 한번 들어보겠니? 나는 둘째가 유산을 받아서 저 집 문 밖을 나갈 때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렇게 가버리는 것을 보며 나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 나는 그날 이후로 한 번도 잠을 편하게 자본 적이 없단다. 오늘도 둘째에게 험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건강하도록 매일매일 그렇게 기도하며 살았단다. 그런 세월이 벌써 수년이 다 되어 가는구나. 그렇게 이 아비의 마음 한켠에 늘 살던 내 동생이 비록 남루한 모습으로 내가 주었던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빈털터리로 돌아왔지만, 보아라, 건강하잖니? 아무 이상이 없잖니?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보니 나는 솔직히 너무 기쁘구나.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었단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돌아온 내 동생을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이 기쁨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단다. 만약 이러한 아비의 마음이 너는 여전히 못마땅하고 너의 마음이 아직까지도 누그러지지 않았다면 이 아비를 네가 용서해 주겠니?
그런데 아들아, 이렇게 아들을 부르면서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말을 듣고 이 큰아들은 뒤통수로 망치로 한 대 크게 맞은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말할 때 어떻게 말했냐 하면, 근데 아들아, 이것만은 네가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구나. 근데 그거 아니? 너는 지금까지 나의 집에서 함께 살았잖니? 나와 함께 먹고 나와 함께 자며 동거동락했잖니? 그러면 이 아비의 것이 이미 너의 것인데 왜 그동안 네가 하고 싶은 것들, 네가 원하는 것들을 나에게 말하지 않았니? 너는 이 집의 종이 아니잖아. 너는 아들이었잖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네가 나에게 필요한 것들, 나에게 원하는 것들을 말했다면 너에게도 살찐 송아지를 잡아 주었을 것이야. 그리고 그것보다도 더한 것이 있더라도 이 아버지가 너에게 해주지 않았겠니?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큰아들은 그 원망의 마음, 아버지를 미워하는 마음, 지금 보여지고 느껴지는 그 감정들이 너무나도 무색해질 만큼 부끄러워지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던 이 큰 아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분명히 오늘 말씀에서 아버지께로 돌아온 아들은 둘째 동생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여전히 아버지와 지금까지 같이 살아왔던 그 형도 아버지께로 실제로 진짜로 돌아온 아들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분명 큰아들은 집을 나간 적도 없고 아버지에게 무례하게 재산을 요구한 적도 없습니다. 또 어떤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러한 상황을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아버지에게 이 큰아들은 정말로 착하디 착한 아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아버지와 같은 집에서 자고 먹고 일하면서 이 아들은 정작 아들로서 누려야 됐던 그 특권과 그러한 것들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아버지 집에 사는 종과 같이 여전히 자신이 열심히 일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에 이 아들은 놓여 있다는 거죠. 마치 착한 아이 컴플렉스를 가진 사람과 같이 무조건 착한 행동을 하고 무조건 바른 말만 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아버지와의 그 친밀함, 그 교제를 이루어내지 못했다는 거죠.
그 아버지가 아들을 대할 때 종과 같이 대했겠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버지는 아들로 그렇게 어, 큰아들로 이 집안의 장남으로 그렇게 인정해주고 어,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오픈하는 그런 상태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 큰아들은 그러한 아버지의 마음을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필요했던 것들, 그가 원했던 것들, 그러한 것들을 일체 그 아버지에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이 큰아들이 실수했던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아들은 아들인데, 아들은 종이 아닌데 종과 같이 생각하고 종과 같이 여겼던 그러한 지난날의 세월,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지금 아들은, 큰아들은 아버지를 원망하고 탕자가 되어서 돌아온 그 동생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그러한 지난날에 아들로서 권리를 찾지 못했던 그러한 시간들을 후회하고 또 그러한 것들을 뉘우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야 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 이러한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놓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믿는 자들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역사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아버지로서 자녀들에게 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비가 자녀에게 너 무엇이 필요하니? 내가 무엇을 들어줄까? 말만 해. 아빠가 다 들어줄게. 라고 했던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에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하는 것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구할 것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구해야 합니다. 자녀된 권세로서, 자녀된 권리를 가지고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어떤 것이라도 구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에게 필요한 것을 부탁하고 또 요구할 때 혹시 나의 이 부탁이, 나의 이 바람이 아버지의 심기를 건드릴까 봐 염려하며 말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정말로 이 아들로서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 자녀들이 있다면 그 자녀는 어떠한 자녀입니까? 불쌍한 자녀입니다. 왜냐하면 자녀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특권과 특별한 권리를 모르고 모든 것을 혼자 힘으로 헤쳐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도움의 손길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 도움의 손길이, 이 도움의 손길은 나와는 상관없어, 나의 이 문제는 내가 해결할 거야 라고 그렇게 고집스럽게 그렇게 달려가고 있는 그러한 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또 큰아들의 모습을 통해 정말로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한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큰아들은, 이 큰아들의 원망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원망했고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을 원망했고 돌아온 동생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원망해야 될 것은 누구입니까? 바로 자신입니다. 아버지의 관계를 등한시했던, 아버지의 그 교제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그렇게 해도 될까? 라고 이렇게 지레 겁먹고 있었던 그 잘못된 생각으로 지배당했던 자신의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고 다시는, 다시는 이러한 잘못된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자신을 채찍질하고 자신이 정말로 하나님과의 그 뜨거운 사랑 안에 모든 것들을 회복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내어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야 하는 그런 모습이 이 큰아들에게는 문제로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자주 이 중요한 관계적인 모습을 놓치며 살아갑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이러한 모습을 너무나도 쉽게 잊어버리고 우리 힘으로 모든 것을 헤쳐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실수를 범할 때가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분명히 깨닫기 원합니다. 내 삶 가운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문제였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으로 그 넓은 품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품어주심과 동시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시고 부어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능력 있고 또 한이 없는 넓은 품으로 우리의 상하고 찢긴 마음과 또 우리 삶을 이유 없이 아무 대가 없이 여전히 그 자리에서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온전히 나아가지를 못했습니다. 문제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품이 그리워서 하나님께로 달려가고 아버지의 품이 그리워서 하나님 품에 안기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주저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에 확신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것이 다 네 것이로다. 내게 다 네 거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구하면 우리 주님이 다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 가운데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삶 가운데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버지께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영적인 아버지, 하늘의 아버지께 우리 삶의 모든 무거 무거운 짐을 다 맡겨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아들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딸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녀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 큰 아들의 실수를 우리의 삶에서 이제는 고쳐야 하는 것입니다. 실수를 고치고 실수를 극복하고 정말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아들로서, 딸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살아가야 할 믿음의 삶을 진짜로 회복하여서 모든 순간이 기쁘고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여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의 이 관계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를 향해 두 팔 벌려 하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품으시고 안으시는 그 사랑이 많으신 그 주님의 품 안에 우리는 안겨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이제는 구해야 할 때입니다. 이와 같이 아버지와 자녀로서의 관계를 우리가 완전히 회복하면 우리는 집 나가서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렇게 겨우겨우 목숨 부지하여 돌아온 그 동생을 한없이 미워하고 여전히 원망하고 여전히 쫓아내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 돌아온 것만 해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그동안 자신의 힘으로는 들어가지 못했던 그 집 안으로 들어가서 그 동생을 와락 껴안고 용서의 눈물을 흘리며 그 안에서 참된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되어진 참된 믿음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임을 또한 딸들임을 이, 이 아침에 또 이 어, 밤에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로 돌아오기만 돌아오면, 주님의 그 넓은 품 안에 우리가 믿음으로 안기기만 안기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실수한 모든 것을 고치시고 완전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